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인데요. 찾았습니까?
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이십, 예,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사랑할지니라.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입니다. 어, 요즘은 그렇게 하지 않지만 제가 <clears throat> 우리 아이들이 고등학교 다닐 때까지만 해도 제가 집에 들어가면서 사랑하는 자들아 그러면서 들어갔습니다. 예. 어, 요즘은 그렇게 안 합니다. 이제 다 그래서 예. 어, 자녀를 향한 그 부모의 어, 마음은 비길 데가 없지요. 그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할 때도 어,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우리가 비유할 때가 많습니다. 한 번은 어, 요한 일서를 읽으면서요, 방금, 방금도 어, 읽었는데 어, 사랑하는 자들아 라는 어, 그 말씀이 가슴에 싹 내려앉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어, 사도 요한의 교회를 향한, 그리고 그 성도들을 향한 마음이 얼마나 간절하고 또 어, 강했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교회에 다니는 성도들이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사랑이죠. 그래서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로 어, 어, 듣는 말이 사랑인데 어, 그것은 그만큼 교회뿐만이 아니고 세상에서도 사랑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어, 세상에서 사랑이라는 요소가 사라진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야말로 그곳이 지옥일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큰 집에서 어, 호화롭게 또 큰 차를 타고 좋은 옷을 입고 또 어, 맛있는 것을 먹고 산다고 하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그것은 행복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입니다. 기독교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십자가는 사랑의 표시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 말씀인데요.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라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사랑한다는 그 사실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오 장 오 절부터 팔 절까지 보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로마서 한번 볼까요? 로마서 오 장 오 절부터 팔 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모기가 안 났습니다. 팔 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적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죄인된 우리를 사랑하신 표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십자가를 볼 때마다 마음의 뜨거움을 느끼며 감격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오늘 본문 구 절에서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구 절 찾아놓으셨어요 혹시? 요한일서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십일 절도 보겠습니다. 십일 절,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으므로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 형제도 우리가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못한, 못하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앞뒤가 안 맞죠. 예. 요한일서 사 장 이십일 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라고 했습니다. 어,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인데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형제를 사랑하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것이 십계명이죠. 이 십계명 중에 하나라도 범하게 되면 계명을 범한 것이 되어가지고 죄, 어, 죄로 간주, 간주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어, 사랑을 하지 않는 것을 죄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잘 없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라는 그 계명을 범해가지고 사랑하지 못하면요, 어, 살인하지 말라고 했는데 살인한 죄나 간음하지 말라고 했는데 간음한 죄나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언제까지 이 어린아이의 신앙에 어, 머물러 있을 것입니까? 언제까지 우리가 젖이나 먹고 울며 떼쓰는 그런 초보의 신앙에 머물러 있겠습니까? 우리 마음속에 어두컴컴이, 어두컴컴하게 쳐져 있는 어, 그 장막을 걷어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어, 본당하고 주방에 오래된 것을 싹 걷어내니까 얼마나 깨끗하고 좋습니까? 물론 귀하신 목사님들이 땀 흘려서 어, 수고는 하셨지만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오래 묵혀둔 아픔들, 슬픔들, 그런 것들이 있다면 이 시간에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으시고 주님 앞으로 한 걸음씩 더 나아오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어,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함으로 말미암아서 사랑하는 자리에 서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에 보니까요, 사랑은 이렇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보니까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아멘.
나는 여호와니라 라고 했습니다. 네 이웃을 내 몸, 어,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몸같이 사랑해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얼마나 사랑합니까? 사랑합니까? 아끼고. 그래서 더우면 시원한 곳을 찾죠. 또 추우면 또 따뜻한 곳을 찾습니다. 피곤하면은 누우려고 하고요. 그리고 병이 나면은 의사를 찾아갑니다. 어, 누구에게 오해를 받으면 그 오해를 풀기 위해서 머리를 싸매고 쫓아다닙니다. 우리는 이렇게 우리 자신을 사랑합니다. 그런데요, 어, 다른 사람을 사랑할 때도 이와 같이 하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어, 우리 자신을 사랑해주고 또 위해주고 어, 우리를 도와주는 사람은 우리가 잘 사랑합니다. 그런데요, 나를 미워하고 중상하고 모략하고 그래서 나의 적수가 어, 되어 있는 사람은 솔직히 사랑하기가 어, 어렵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네 원수까지도 사랑해라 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원수라고 하니까 생각이 나는데요. 남편 전화번호를 입력을 해놓고 거기다가 원수다, 왼수다 이렇게 입력을 해놓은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어, 남자와 여자는 생물학적으로 다른 종이다라는 말들을 많이 하죠. 저도 <clears throat> 그 말에 동의합니다. 남자와 여자는 달라도 너무 다른 것 같습니다. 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위, 지기, 자사, 여위, 열기, 자용. 이 말은요, 선비는 자기를 알아주는 이를 위해서 죽고 여자는 자신을 사랑해주는 이를 위해서 화장을 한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남자는 그만큼 인정받는 것을 어, 소중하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어, 여자는 사랑받기를 원한다라는 말입니다. 달라도 너무 다르죠. 다, 각각 다른 방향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어, 평강공주는 바보온다를 장군으로 만들었습니다. 어, 남편이 어떤 길을 걷느냐라고 하는 것은 아내 손에 달렸다라고도 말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 좀 답답하고 어, 어렵더라도 너무 나무라지 마시고 남편의 입장을 좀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어, 인도의 시인 타골은 사랑의 별명은 이해다 그랬습니다. 사랑, 사랑의 그 별명이 뭐라고요? 이해다. 예. 이해하는 것이 남편을 대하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남편은 아내를 위해주고 적은 사랑이라도 늘 베풀면서 인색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
아, 여러분, 아내가 시부모를 보고 시집, 시집을 왔습니까? 그렇지 않죠. 시동생들을 보고 시집 온 거 아니죠. 예, 남편 하나 보고 시집을 왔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잘 어, 위해 주어야 됩니다. 누가 남편이 아내를 위해 주지 않으면 누가 아내를 위해 주겠습니까? 그리고 부부가 서로 사랑하는 그 가정에서 자라난 아이들이 훌륭하게 성장을 하는 법입니다. 어, 또한 우리 믿는 지체들 간에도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한 형제, 자매가 되었습니다. 초대교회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제일 먼저 나타난, 어, 나타난 일이 바로 사랑하는 일이었습니다. 방언의 은사도 나타났고 또 구제의 은사도 나타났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랑에 굶주린 어, 많은 심령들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보고 또 어, 그 사랑을 자기들도 하고 싶고 그 사랑을 받고 싶어서 교회로 찾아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이 많아졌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서 첫째 열매가 사랑이죠. 첫째 열매가 사랑입니다. 그래서 사랑 없는 방언, 사랑 없는 구제, 사랑 없는 봉사, 사랑 없는 믿음, 이런 것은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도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우리 한번 볼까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예.
옛날의 교회보다 지금의 교회가 훨씬 규모도 커지고 세련되고 그리고 어, 웅장해졌습니다. 그런데요, 세상 사람들이 크리스찬들을 바라보는 그 시선은 예전보다 지금이 더 못한 것 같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예수 믿는 사람들끼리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랑하지 못하면 다른 것들을 아무리 잘해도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아, 자, 그러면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어떤 결과가 나타날까요? 첫째는 사랑하면 허물이 가려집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 칠 절 팔 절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예. 사랑은, 아, 사람은 다 불완전합니다. 다 어, 잘못이 있고 허물이 있고 죄가 있습니다. 허물 없는 사람이 없죠. 허물이 없으면 사람이 아닙니다. 어, 문제는 나도 허물이 있고 우리 모두가 허물이 다 있는데 그것을 어떤 눈으로, 어떤 눈으로 보느냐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보면은 모든 허물이 가려집니다. 좋은 것만 보이게. 그러나 미워하는 눈으로 마음으로 보기 시작하면 모든 것이 부족해 보이고 나빠 보입니다. 그래서 미워하는 그 눈을 가리켜, 눈을 가리켜 가지고 현미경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현미경은 어떻습니까? 몇천 배 막 이렇게 확대해서 보죠. 예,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눈에 안 보이는 것도 이상하게 그걸 잘 이렇게 꼬집어냅니다. 그리고 작은 실수를 아주 크게 어, 부풀려 가지고 말을 하게 되죠. 그러나 사랑하는 눈은 망원경과 같다고 합니다. 망원경은 멀리서 봅니다. 그래서 어, 좋은 것, 훌륭한 것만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를 볼 때 현미경으로 허물을 찾아내지 말고 망원경으로 좋은 것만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어, 다른 사람의 허물이 내 눈에 잘 보인다. 그것은 내게 사랑이 없다라는 증거입니다. 다른 사람의 어, 잘못을 쉽게 말하는 것은 나는 사랑이 없는 사람이에요. 이것을 공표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고 어, 행복이 넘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어, 사랑에는 수고가 따르지만 전혀 힘들지가 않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삼 절 말씀인데요.
요한 일서 오 장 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예. 사랑에는 수고가 따릅니다. 그러나 그 수고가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힘든 일이 아닙니다. 짜증나는 일이 아닙니다. 어, 사위 사랑은 장무라는 말이 있죠. 내 딸을 사랑하는 그 사위가 오면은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가지고 옛날부터 사위가 오면은 신발을 거꾸로 신고 나간다는 말이 있죠. 예. 마음이 너무 급해가지고 신발을 바로 이렇게 정리해서 신, 이 신을 시간이 없고 그냥 벗어놓은 채로 벗어놓은 그대로 신고 나가니까 거꾸로 신고 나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사위가 오면 대접을 또 얼마나 어, 정성스럽게 합니까? 제가 자형이 좀 많거든요. 자형이 네 분이 계시는데 어, 저희 어머님이 살아계실 때에 자형들이 오면은 지극정성으로 그렇게 음식을 준비를 했습니다. 연세가 그때만 해도 많으셨는데 허리가 꼬부랑 이렇게 해가지고 꼬부랑 할머니인데, 그런데 혼자 그 저 시장을 보러 가요. 재래시장 있죠. 재래시장에 가가지고 어, 손수 영양가가 뭐 어떤 게 좋으니, 그리고 생선은 크고 물이 좋아야 되고 이렇게 해가지고 지극정성으로 사와가지고 그걸 밤새 그렇게, 우리는 사니까 모르잖아요. 근데 밤새 그렇게 요리를 해가지고 그 다음날 매형, 매형들이 오시면 그렇게 대접을 했습니다. 왜 그렇게 합니까? 본인, 어, 당신 몸도 이렇게 지탱하기가 힘든데 왜 그래 힘든데 시장까지 가가지고 다 장만해, 저 사와가지고 손수 장만을 해서 왜 그렇게 수고하면서 어, 그렇게 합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것이죠. 예. 사랑하기 때문에 힘든 줄도 모르고 그렇게 어, 준비해서 대접을 하는 것입니다. 제가 집사람을 만나기 전에 새벽기도회를, 새벽기도를 잘 나갔나 안 나갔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딱 이렇게 기억이 나는 게 없더라고요. 근데 새벽송 돈 거는 기억이 나는데, 그러니까 오래된, 됐죠. 새벽송 돌 때 예배에 참석한 건 생각이 나는데, 딱히 제가 이렇게 어, 열심히 새벽기도에 참석한 기억은 잘 없더라고요. 예. 그런데요, 제가 집사람을 만나고 어, 범일동에서 광안동까지 이제 새벽기도를 다녔습니다. 이제 집사람을 만나고, 그러니까 저는 그 범일동에 그 범천교회 다녔고, 집사람은 광안동에 그 세광교회를 다녔는데, 이제 어, 새벽기도를 나가게 됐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이제 직장 생활을 했으니까 꽤나 피곤할 만도 한데, 이 사랑에 눈이 멀어가지고, 예, 새벽기도를, 어, 새벽기도회를 그렇게 쫓아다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어, 힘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 데이트를 할 때도 어, 항상 이제 집까지 이렇게 딱 태워주고 집에 갔거든요. 갔는데 제가 그 집까지 가는 그 코스가 만만치가 않아요. 그 광안동에 내려주고 케이비에스 방송국으로 해서 그 황령산 터널 지나서 그리고 서면에 그 제일제당 있었죠. 제일제당 그쪽으로 해서 범일동으로 해서 그렇게 갔는데요. 그때는 굉장히 차들이 많이 막혔어요. 그래가지고 한 1시간 반, 두, 두 시간씩 막 이래 걸렸거든요. 그런데도 어, 바래다 주고 아, 어떻게 집에 가지? 그렇게 생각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참 어, 행복하고 좋았습니다. 왜? 사랑하니까 그렇습니다. 사랑하면 수고하는 모든 것들이 힘들지가 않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인 것을 다른 사람들이 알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말씀인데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예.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어떻게 어, 증거할 수가 있죠? 어, 주일날 성경책을 들고 교회에 오면은 그것이 주님의 제자입니까? 아니면 우리 대문 앞에 어느 교회 출석한다고 그 교회 마크를 딱 붙여놓으면 예수님의 제자입니까? 아니면 그 십자가 목걸이를 하고 다니면 예수님의 제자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어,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우리가 서로 어, 사랑하는 것을 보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마음을 단단히 먹으면 사랑할 수 있습니까? 힘을 쓰면은 사랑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이 있어야 합니다. 대부분의 제자들이 다 그랬지만 이 사도 요한도 처음에, 처음부터 사랑이 충만한, 사랑이 넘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성령을 받기 전에는요, 사도 요한도 일반 사람들과 별반 다를 게 없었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오십사 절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제 그 일행들과 예루살렘에 올라가시거든요. 그러다가 사마리아 사람들이 사는 곳으로 마을로 들어가게 되는데, 아, 이곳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도 요한이 뭐라고 하느냐면, 예수님 하늘에서 불을 내려가지고 싹 그냥 다 죽여버립시다. 다 죽이, 죽여버릴까요?
사도 요한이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어, 알아주지 않는다고, 영접하지 않는다고 예수님 하늘에서 불을 내려가지고 싹 그냥 다 죽여버립시다. 그런 말을 했던 사람이 바로 어, 사도 요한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사도 요한이 성령을 받고 성령께 붙들림 바 되니까 사랑하지 않고는 견디지 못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원하옵기는 우리에게도 성령님의 간섭하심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성령님께서 우리를 강하게 붙드셔서 내 눈에 들보가 먼저 보이고 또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에 감격해서 사랑이 풍성한 우리 주사랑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